안녕하세요. 환자의 건강과 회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가평푸른숲 요양병원입니다. 암을 치료하는 과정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수술, 항암, 방사선 치료가 끝난 뒤에도 많은 분들이 통증, 불면, 피로감 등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이를 줄이기 위한 방법 중 하나로 한의학의 침치료는 부작용을 최소화하면서 통증을 완화하고 환자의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통증을 호소하는 환우분께 박상채 대표원장님께서 직접 침치료를 시행하는 장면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니, 어제보다는 좀 낫다고?
네.
그래도 아직 좀 답답함 느끼시죠?
지난주에 제 생각에는 뭐 알레르기 그러고 나서 호흡 곤란 좀 있었잖아요, 원장님.
음. 네.
그러고 나서 좀 그런, 그러고 지금 많이 좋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숨을 쉴 때 좀 답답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들이마실 때,
들이마실 때 깊이 안 쉬어지는 느낌인가?
들이마실 때 여기가. 네, 맞아요, 원장님.
어, 오케이. 자, 보시고.
네.
요것도?
네. 아, 조금씩 편해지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조금 조금씩 느낌 와요?
네.
거기서 느낌 와요?
네.
세 번째에서?
네, 세 번째.
요건 어때요?
네.
아직은?
좀 줄은 것 같아요.
조금.
네.
지금 괜찮죠?
예.
네. <clears throat> 지금 다시 숨 쉬어봐요.
아, 더 편해졌습니다.
좀 더 나아요?
아.
자, 요거.
좋아요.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음. 그럼 아까 그 다섯 개를, 다섯 개를 열 개 놓, 열 개로 놓고 봤을 때 지금 몇 개 정도 편해?
네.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좋아요.
팔십 퍼센트?
네.
음. 내일부터는 그 침 맞을 때 특정 침에서 팍 좋아지는 느낌이 있어요.
네. 네.
아, 그, 무슨 말이 되죠?
아, 네. 잘, 네.
그걸 나중에 혹시 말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어.
네.
자, 지금 몇 개 정도?
거의 편해졌습니다.
거의?
네.
거의 그래도 저기 조금이나 남아있어요?
아니, 좋아요. 네.
괜찮아요?
네.
그럼 폐도 괜찮고 <clears throat> 다 편해.
다 편해요. 네.
어제 같은 경우는 어때요? 어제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 그 컨디션이나 이런 느낌.
어제, 어제는 제가, 제가 조금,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왜요?
아, 제가 조금 체력이 좀 딸린다 그랬었잖아요.
예.
침을 두 번 맞고 가면은 조금 약간 다운됐다가 그 다음날 괜찮아지는 거.
아, 아, 침 맞고 가면 오히려, 오히려 침을 맞으면 몸이 더 편안할 텐데 두 번 맞으니까 좀 힘들어 보여요?
오늘은 두 번을 연속 맞으면. 네. 네, 그래서 가서 쉬고 나니까 오늘은 더 좋고, 그때 맞았을 때는 조금 힘들어요.
예. 좀 더 낫고. 그럼 좋다는 느낌이 좀 가볍다는 느낌인가?
다음 날은 되게 가벼워요.
그러니까 가볍다는 느낌?
네.
예, 예, 알았어.
감사합니다.
요즘 식욕은 어때요?
조절 많이, 많이는 안 먹지만, 네, 잘 먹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식욕은 좋은 편이죠? 예, 식욕, 그러니까 식욕 자체.
네, 좋아요.
예, 예, 좋으신 편이고.
네, 감사합니다.
예.
어, 어제 잠이 좀 설쳤어.
왜 또 그렇죠?
음, 고주파하고 좀 피곤은 한데 잠이 잠이 푹 잠들더라고요.
예. 예. 피곤한데 잠이 안 와요? 깊이 안 와?
네.
예. 그럼 지금 몇 개 정도?
지금 네 개?
네 개.
네.
그럼 지금 식사하고 네 개면 그래도 최근에 들어서는 좋은 편이네?
네, 네, 맞아요.
예. 그럼 시- 밥 먹기 전에 자고 나서는 몇 개?
밥 먹고 나서, 아니, 밥 먹기 전에는 거의 못 느끼 하나, 두 개?
음. 아, 어, 그래요?
네.
그럼 밥 먹기 전에 그랬으면 어제, 어제 오후에도 괜찮았겠네?
오후에도 편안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네,
그런 게, 그럼 평균적으로 한두 개 정도?
네.
오, 그래요. Good. 그럼 지금은 어디 저기 간부위 느낌이 어디, 예,
예, 밥 먹고, 그, 제가 말씀드린 그, 요쪽 있죠.
예,
거부위가 좀 이렇게 쪼이면서, 예, 좀 땡기는 느낌.
목 조이는 느낌, 음, 조이는 느낌, 조이고 땡기고, 옆구리 쪽에 저번에 시린 느낌 어때요?
네, 그거는 없어요.
굉장히 괜찮고, 어.
네.
그 다음에 새벽녘에 뭐 속쓰리거나 이런 거는 요즘 어때?
쓰린 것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 네.
거의, 거의 심하지는 않고. 예. 그러면 어제가 평상시 한 두 개 정도면 거의 불편을 못 느꼈겠네.
네, 그렇죠.
네?
편안했어요, 어제는 하루 종일.
편안, 어제는, 어제는 편안했죠?
네, 네.
오, good. 알았어. 나 두 개를 열 개로 놓고 봐서.
네.
지금 바로 와요?
지금 꽉 뭉친 거는 조금 풀어지는 느낌?
푹 풀어지는 느낌?
음.
음. 지금 아까 두 개를 열 개로 놓고 왔을 때 열 개 중에 몇 개 정도 풀었어?
음, 아까 네 개에서요.
음, 그러니까 네 개를 열 개로 놓고 봤을 때.
어, 네 개를, 아, 네 개를.
네 개를 열 개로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열 개 중에 몇 개나 풀어진 거야?
대략 육, 육, 칠?
육, 칠 정도 풀어졌어요?
네.
지금 풀어지고 있죠, 지금?
네, 있어요.
네. 그 풀어지고 있다는 느낌이 조인 게 이렇게 사그르 이렇게 풀어지는 그런 느낌인가요?
예, 맞아요. 예, 예, 편안해지면서, 네,
편안해지면서, 그럼 그 편안해지는 느낌이 무슨 좀 시원해지면서 편해지는 뭐 그런, 그런 느낌이에요?
맞아요. 시원하면서, 예, 거기가 쪼이던 느낌이 이렇게 서서히 풀어져요.
네. 시원해지면서 그게 팍 풀어지는 느낌? 그러니까 서서히 풀어지는 느낌.
네.
음.
자, 지금 몇 개나 풀어졌어요? 대략
이- 일곱, 여덟?
일곱, 여덟. 그럼 한 두 개 정도, 두 개 정도는 좀 남았고.
조금 남았어요. 네, 네.
근데 그것도 풀, 그것도 풀어지고 있죠, 지금?
네.
어, 오케이.
음, 이쪽으로 가져올게요.
지금 배 아픈 거 어때요?
예, 지금 요거 좌측이 조금 아프고 허리도 뭐 다 집에서 아프지 않아요.
예.
이제 또 이제 밥 먹고 약 먹고 물 많이 먹고 해서 그런지.
물 많이 드셨고.
예, 예. 그래서 그
그러면 오늘은 저번에 그 강한 진통제 드셨어요, 안 드셨어요?
강한 거 안 먹었어요.
강한 건 안 먹고, 약한 거.
예, 예, 약한 거 먹었어요. 예,
그럼 약한 거 먹고 평상시보다 통증 정도가 어때요?
예. 많이, 많이 나아졌어요.
많이 좀 편해요?
예, 예, 예.
그래도 지금 아직 배 있는데 약간 좀 느낌이 있고, 그 다음에 허리, 허리도 여기,
예, 저, 예, 예. 허리도 어제도 여기 오른쪽도 많이 아팠던 근데 지금은 감각 없어요. 아픈 감각 없어요.
아, 오늘은 좀 편해요?
예, 예.
밥맛은 어때요?
밥맛이 아직 그대로예요.
그대로.
많이, 근데 먹고 싶은데 조금 먹으면 이거 배가 이거 불러 올라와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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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속에서, 속에서 보대낀다 이 말이시죠? 먹고 나시면? 예, 오케이, 알았어. 그리고 지금 마약성 진통제 드시니까 그 입맛이 좀 더 떨어져요.
예,
예, 그거는, 어, 곧 좋아지실 거예요, 또.
예, 예.
예. 잠은 어떠세요? 잠 잘 주무세요?
예, 잠이 여기 와서도 집에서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아, 푹 주무시고.
예.
어, 오케이, 알았어. 음식은 입맛이 없더라도 조금,
아니, 입맛은 먹고 싶은데 먹, 먹으면 이거 소화가 안 되겠고, 예, 그, 예, 예.
예. 아, 아, 보대낀다 이 말이죠. 아, 식사하시고 나서 보대낀다고? 예, 오케이.
지금도 이제 가지고 약 먹고 오니까 숨이 너무 차네요.
그러면 약 드셔도 지금 아직 그 통증은 느껴지시죠? 조금 배 아픈 거?
그렇게 많이는 안, 많이 나아졌어요. 안, 예.
많이는, 많이는 안 느껴져요?
예, 그래서 끼마다 그렇게 그 약한 거 먹으면 많이, 그, 그래서 견딜만 해요.
예, 지금은.
예.
그러니까 견딜만 하더라도 약간 어쨌든 통증이 느껴지시잖아요.
예, 예, 예. 약 기운 좀 떨어달라 그러면 좀, 지금은 여기, 여기 조금, 그, 아파, 조금 아파와 있어요.
예, 아니, 지금, 지금. 그러니까 조금은 어쨌든 아프시잖아요. 예, 예, 알았어.
예.
그, 그거 기준으로.
예.
자, 숨 들어오시고.
지금 한번 보세요. 배 아까 좀 아픈 게 변화 있나?
음, 한 육, 칠 정도 낮은 것 같아요.
육, 칠 정도?
예, 예, 예,
어쨌든 거기도 풀어진다 이 말이죠. 음. 그 아까 그 육, 칠 남은 거에서 더 좋아졌나 보세요.
예, 예, 예.
더 좋아지고 있어요? 음. 그럼 지금 몇 개 정도?
한 팔, 구? 한 일에서 조금 남은 것 같아요.
팔, 조금 남은 것 같아요.
예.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전체적으로. 허리.
허리는 괜찮다, 괜찮아요.
허리 괜찮고.
요 왼쪽에 배 쪽, 이게, 예, 약간 한, 하나 정도 되는.
예. 하나 정도. 그럼 전체적으로 좀 편하시죠?
예, 다시, 예, 괜찮아요.
편하죠?
예,
그럼 이제 하나 정도 남은 거 빼고는 허리도 괜찮고 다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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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알았어.
오늘은 가평 푸른숲 요양병원과 함께 암 환우분들을 위한 한의학 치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한의학은 증상 완화와 회복을 돕는 보조적 치료로 활용될 수 있으며 무엇보다 환자 상태에 맞는 맞춤 치료가 중요합니다. 치료 전에는 반드시 의료진과 충분히 상담하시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이 건강한 회복 여정의 작은 길잡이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